And the manager of the year is Trish De La Rosa!
Austin Monica Moon, get back here.
Does everyone know my middle name?
I can't believe you, Austin. Trying to sabotage my daughter's career.
Jimmy, that's not what happened. It was an accident.
It was an accident you ruined her song the day after I didn't sign you?
Exactly. I'm so glad we cleared up this misunderstanding.
Look, Jimmy, don't blame Alan. Oh, I won't. I'll blame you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게임나무 티비입니다. 오늘 같이 해볼 게임은 롤링스카이 삼 단계를 퍼펙트하게 성공은 했지만 한번 보여드리고 싶지만 하겠습니다. 그럼 가겠습니다. 이건 내 공을 지키는 일이다. 내 걸 아낄 거야. 뜬뜬. 아직 어제 새벽에 깬 거라 익숙하지가 않습니다.
조심히
퍼펙트 성공 가기 위해. 하이! 아이씨! 내 공!
니 왜 거기서 오냐?
다시 let's go!
니 왜 거기서 오냐? 근데 니 어디 갈 거냐?
얘네 집은 안 돼.
아니 돼? 오늘 된댔어. 좀 이따 오랬어. 나 거기 꽤 많이 갔는데 당신은 몇 가지 했어?
아직 여기 못해.
아직 엄, 엄청 못해?
아직 초보야, 이거. 이게 삼 단계. 나 지금 이거, 이거 뭐지? 방어.
영상 찍고 있어?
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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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나 아까 영상 찍었고 뭐 봤어? 근데 왜?
게임나무. 아씨! 게임나무 티비.
어, 그래?
이번에는 방어를 쓰지 않고 그냥 가겠다. 슈쿵.
영어 쓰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.
어, 더 안 돼. 그때도 방어 쓰고 했는데도 안 됐어.
어?
어. 여기까지는 오는 건 쉽지?
그치? 근데?
길이 퍼펙트! 아, 길이래. 아씨!
게임나무.
게임나무 티비 퍼펙트를 위하여!
근데 너 어떻게 찍는 거야?
요거.
아주 잘.
음, 모빌린으로.
근데 그건 나도 깨지. 아, 깰 수가 없어. 깰 수, 깨, 깰 수.
게임나무가 초집중을 하고 있다.
근데 왜 게임나무로 했어, 닉네임을?
음, 그냥. 할 게 없어서.
근데, 근데 만약에 뒤에 사람이 있으면?
없는데?
그래?
게다가 검색창 쳐봐도 내 영상이 없으니까 내 이름이 안 뜨지.
응?
어.
너 동키로 했었지, 처음에.
정정현.
그래?
어, 이름이 달랐었거든.
근데 욕 먹었지?
응?
욕 먹었지? 어.
언제 다른 영상으로 한번 날렸거든?
응.
욕먹었어.
왜?
시발로. 시크흥, 여긴 쉽지.
나 거기 못해. 아, 거기서, 거기서 멘붕이야.
응, 매형이다.
뭐가 되는 거야, 뭐가? 정진우도 영상 찍어?
아니, 가끔씩 나랑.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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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죽을 거야.
어, 어차피 이건 퍼펙트하고 성공한 위하여 성공을 했기 때문에
건들지 마라! 다 보고 있어, 우리가. 응. 아, 이제 구 퍼센트가 최대야.
그냥 어떻게 깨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
영상 찍는 거야? 일부러 영상 찍는 거야?
아, 이거 몇
자, 퍼펙트하게 성공을 했습니다.
아, 이거 삼 단계야?
네.
나도 시켜줘.
게임나무에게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너 오늘 게임나무로 처음, 처음 영상 찍는 거지?
어, 저, 안녕!
야, 나도.